자, 안녕하세요. 청새롬입니다. 아, 잠깐 밖에 나갔다가 들어왔고요. 시장 보고 시간 끝나고 나갔는데 이것저것 일 보고 나니까 시간이 뭐 한 또 여섯 시가 넘었네요. 어, 부랴부랴 또 이것저것 보다가 아, 뭐 문자 주시는 분도 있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도 있어, 있으셔서 어, 급하게 또 몇 마디 말씀 나누려고 영상 찍게 되었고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삼천선이 깨졌고 코스닥도 뭐 많이 떨어졌어요. 뭐 우리들이 뭐 지수를 방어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일월을 마무리, 마무리하면서 뭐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마음먹고 밀었고요. 제 생각에는 뭐 다음 주에 바로 또는 늦어도 이월 둘째 주 정도에는 변동성이 나와서 삼천선 회복하고 코스닥도 천 포인트를 다시 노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고요. 어, 조금 전에 댓글 달아주신 분 그 댓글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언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댓글만 보여드리는 거고요. 잘 판단하셔가지고 투자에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요. 이분은 천칠백십 원에 들어가셨나봐요, 오늘. 이분 얘기처럼 지속적인 상승은 할 건데 그렇다고 무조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평단이 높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손절하시고 손절하셔야 되시고요. 자기는 장기 투자할 거다 그러면은 제 영상 안 보시면 되세요. 저는 장기 투자에 대한 뷰를 말씀드리지 않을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당일 포지션을 가급적 청산하시고 변동성을 무조건 없애자는 주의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이 지점 한 천육백오십, 뭐 낮게 보면 천육백이십까지도, 그리고 천육백을 확실하게 깨지 않는 이상 세력이 떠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요. 이 세력이 계속 롤링을 돌리면서 천육백 정도 초반, 중반 이 정도에서 다시 천팔백을 상회하는 이거를 일주일 내내 계속하고 있어요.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그리고 확실하게 세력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투경을 안 달겠다는 의도를 명백하게 보이고 있고요. 아마 열흘 정도니까 다음 주까지도 이렇게 가거나 며칠이 지나면은 그 십오 일 가시권에 들어가는 그 십오 일 칠십오 퍼센트인가 그 투경 지정 요건에서 그 상한가 쳤던 일월 십이일 날인가 일월 십일일 날 상한가 쳤던 그게 지나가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는 슈팅이 한번 나올 수도 있고요. 슈팅 안 나오고 계속 저점에서 고점을 오가는 박스권 매매로 계속 롤링을 돌릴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마음 먹으면은 슈팅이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참고해 보시고요. 자, 제가 영상을 오늘 찍는 내용은 뭐 특별히 어떤 종목에 대해서 언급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음, 일단 개미 투자자분들께서 매매를 하시는 그 매매법이 첫 번째로는 잘 모르는 종목을 들어가시잖아요. 잘 모르는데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에이 아몰랑 하고 들어가세요. 모르는데 매수. 첫 번째. 자, 두 번째. 모르는데 매수하셔가지고 끌고 가시다가 이거를 팔까 말까 팔까 말까 망설이세요. 근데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하면 무조건 파셔야 되시는 거고, 모르시면은 매수를 하시면 안 되는데 모르는데 매수하고 지수가 떨어지거나 종목이 떨어져서 물려 있는데 미련이 남으시니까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하다가 안 파세요. 모르는데 매도를 안 치는 거죠. 모르는데 그냥 계속 보유. 세 번째, 이 상태에서 계속 하락하니까 모르는데 추매를 하는 거예요. 물량, 물타기를 하는 거죠. 모르는데. 물타기가 뭔지, 어떤 시점에 해야 되는지, 왜 해야 되는지 이 종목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모르는데 추매에 대해서도 모르고 물타기에 대해서도 모르시면서 아몽랑 그냥 물타기. 네 번째, 이 상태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도 모르시고 이 손절 타이밍에 대해서도 모르시고 이 추매 물타기에 대해서도 모르는 상태인데 역시 아몰랑 장기투자. 이거는 삼 단 콤보도 아니고 사 단 콤보죠. 사 단 콤보.
이렇게 투자를 해서 절대 시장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종목도 모르고 왜 보유하는지도 모르고 왜 추매하는지도 모르고 왜 장기 투자하는지도 몰라요. 근데 장기 투자를 해요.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대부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종목을 왜 샀는지 확신이 없는데 공부하셔서 산 게 아니라 망설이다가 사셨을 거고, 망설이다 사가지고 어느 시점에 팔지를 전략이 없으니까 어느 시점이 저점이고 어느 시점이 고점인지 그 종목에 대한 전략이 없기 때문에 팔까 말까 팔까 말까 망설이다가 주가는 훅 빠지고, 주가가 훅 빠지니까 거기다 대고 또 모르시는 물타기를 해요. 물타기 타이밍이 언제인지도 모르고, 아 누가 이따, 이때는 물, 물을 타야 된다더라. 종목마다 물타기 타이밍은 다, 다, 다 틀리, 틀리고 물타기에 대한 개념이 정립되어 계지 않으시는데 그냥 계속 추가적으로 돈을 계속 넣으세요. 그리고 뭐 언젠간 오르겠지. 주식 뭐 있어? 언젠간 오르겠지. 장기 투자. 그러니까 뭐 하나라도 매수 타이밍이나 보유 타이밍이나 물타기 타이밍이나 투자, 장기 투자인지 장기 투자인지 스윙인지 뭔가 하나라도 자기가 확실하게 주관이 있고 알고 하셔야 되시는데, 이미 돈은 넣어놨고 종목은 떨어졌고 나는 뭔지 잘 모르겠고 뭐 여기저기 알아봐봤자 확실한 답은 없고 그냥 가는 거죠. 그냥 쭉. 한 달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이렇게 해가지고 주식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운으로 성공할 수도 있겠죠. 운으로. 근데 이거는 솔직히 주식 투자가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하실 거면은 주식 투자하지 마시고요. 공모주 펀드 같은 거, 그 신재생에너지 공모주 펀드 관련해서 뭐 그 문재인 대통령이 추진한 정책 관련해서 그 정책주 펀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거뒀다고 하지, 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있고, 직접 투자하지 마시고요. 이 공모주 펀드를 차라리 하세요. 이렇게 투자하실 거면은. 아니 왜 주식을 투자하시는 거세요? 그냥 빨간불 보이니까 남들이 빨간불에 사니까 나도 빨간불에 사가지고 지금 이번 주 현실이 뭐예요? 이번 주 현실이 그냥 지수, 지수도 그렇고 웬만한 종목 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다 마이너스 났잖아요. 거기다 대고 모르시는데 그냥 물타기 하시고 그냥 장기 투자 꾹. 언젠간 오르겠지.
이거는 주식 투자가 아니고요. 이렇게 주식 투자하실 거면 그냥 지금 당장 다 돈 빼셔서 공모주 펀드 투자하는 게 맞으세요. 그리고 공부를 하세요, 제발. 자기는 공부를 많이 하셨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투자하시는 거는 공부를 전혀 안 하신 거라니까요. 뭔가 하나라도 종목에 대해서 자기가 확신이 없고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시면서 계속 물어보고 다니시고, 심지어 누군가 알려준 것도 그 알려준 대로 안 하시잖아요. 거기에다 누군가 아시는 분이 알려준 것도 그게 맞다라는 가정이 있는데도 그대로 안 하시고 거기에 자기 생각을 넣어가지고 잘 모르는 자기 생각을 넣어가지고 변형해가지고 투자하시고, 그럼 뭐 이거는 뭐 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냥 주식 투자가 아니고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왜 장기 투자가 아니라 단기 투자를 말씀드리냐면은, 오늘 같은 경우도 이번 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뭐 떨어졌으니까 떨어졌으니까 언젠간 오르겠지, 이거잖아요. 이게 주식 투자입니까? 떨어졌으니까 언젠가 오르겠지. 이거는 주식 투자가 아니에요. 떨어질 것 같으면은 미리 포지션을 다 정리하는 거고, 현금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떨어진 다음에 바닥을 보고 바닥에서 들어가시는 게 주식 투자예요. 바닥에서 들어갔으면은 그냥 이렇게 떨어지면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오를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공포에 사라고 했잖아요. 공포에. 바닥 친 거 보고 자, 들어, 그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아무것도 몰라도 바닥에만 투자해서, 투자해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냥 거저 먹는 거 아니에요? 자, 우리나라 주식이 지금 삼천선이 깨졌는데 이월 달에 삼천선을 회복 못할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월 달에 삼천이백 돌파할 것 같거든요. 자, 외국인이 던졌다고 해요. 뭐 외국인이 여러 가지 이유로 공매도에 대한 걸리는 것도 있고, 뭐 자금이, 자금을 가져가가지고 뭔가 다른 거에 방어해야 된다는 뭐 게임스타, 게임스톱인가? 그거 관련해서 이슈도 있고 그래가지고 외국인이 돈을 많이 뺐고, 기관들이야 워낙에 소극적으로 투자하니까 지수가 하락하니까 당연히 하락 베팅을 했겠죠. 그래서 폭락을 했다 하더라도, 자, 작년에 외국인이 우리나라의 주식을 샀나요? 작년에 십 조 팔았어요. 십 조. 외국은, 외국인 포지, 포지션이 십 조를 팔았어요. 근데 작년 지수가 어땠어요? 개폭등했죠. 자, 작년에 제가 기관이 얼마를 팔았는지 정확하게 계산을 안 해봤는데 기관도 마찬가지로 이 수준 이상으로 팔았어요, 작년에. 근데 작년 지수가 어땠나요?
그리고 지금 아직 그냥 개인이라고 말하지만 이게 그냥 순수 개인이 아니에요. 순수 개인이 아니고 이 개인에는 세력도 포함되고 작전하는 애들도 포함되고 큰 손들도 포함되고 회사 이해관계자들도 포함되고 사실상 이 기관이나 외국인을 상대해서 작년 일 년 동안 기관이랑 외국인을 맘대로 주물렀던 사람들이 다 포함된 개인이기 때문에 결코 불리한 싸움이 아니에요. 그리고 시중에 돈은 돈도 아직 많이 남아있고 유동자금도 많을 뿐더러 고객 예탁금도 엄청 많이 수십조 원이 대기하고 있어요. 떨어져만 떨어져라. 얼마든지 사주마. 얼마든지 주워주마. 결코 비관적인 시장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말씀드리면 싫어하시고 열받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조정은 조정 오면 thank you죠. 조정 오면 thank you고 그렇다고 또 고점에 잡지 마시고요. 지금 아 그래? 그럼 지금 들어가야지. 그게 아니에요. 조정이 왔으면은 공포에 사라고 했지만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닥은 확인하고 들어가셔야죠. 바닥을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되시고요. 제발 모르시면은 이렇게 모르시는 상태에서 매수도 하고 보유도 하고 물타기도 하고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요. 단기 투자하세요. 제발. 이 변동성을 다 이번 주 내내 변동성 계속 계속 변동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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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하루 계속 변동성이었는데 그 하루하루 대응 못하신 상태에서 계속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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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런 답이 없잖아요. 이 장기 투자가 이게 답이 있나요? 대응을 못하면은 주식은 장기 투자가 주식이 아니에요. 대응이 주식이라면 대응할 수 있어야죠. 월요일도 청산하고 대응, 화요일도 청산하고 대응, 수요일도 청산하고 대응, 오늘도 어제 청산하고 대응만 할 수 있었으면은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종목은 많았어요. 아니라고요? 보여드릴게요.